커피라고도 하고요. 네, 박수 쳐주셔서 좋습니다. 커피라는 이게 나오고 있나요? 네. 커피라는 이름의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 커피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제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고 커피라는 이름을 하고 싶었는데 문제는 검색하실 때 커피로 검색을 하면 괜히 엄한 별다방, 콩다방들이 나올까봐 K로 차별을 뒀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혹시 되게 굉장히 스마트폰 유저들 많고 하던데 네이버에서 KOFFE로 검색하실 때 다른 사람의 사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머리가 길었을 때 찍은 사진이라 달라 보일 수 있으니까 네, 동일 인물이고요. 이 TEDx 자리에 굉장히 올라서게 돼서 참 긴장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교수님도 앞에 연사로 대기 중이시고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도 TEDx 대전에서 스피치를 하셨었는데 제가 이 자리에 오를 만큼 대단한 사람이 일단 아닙니다. 여러분들 실망할 준비하시고요. 저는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커피라는 가수를 TEDx KAIST 이전에 알았다 하시는 분들 솔직히 손 들어주세요. 여기 다 친구들이고요. 네. 네. 제 친구들 와 있고요. 다른 분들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제가 벌써 음반 업계에 발을 디딘 지 올해 햇수로 10년 차인데요. 아직도 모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주제는 음악인으로 살면서 make it 한다는, 아까 success를 정의해 주셨었는데 make it 한다는 거의 의미가 뭘까? 음악인으로서의 성공한다는 의미가 뭘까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데요. 아마 초반에 대부분이 저의 20대 초중반의 쓰라린 실패담이 될 것입니다. 음악에서의 make it, 성공, 해냈다의 정의를 어떻게 하냐. 제가 얼마 전에 블로그 포스팅을 보다가 찾았었는데요. 일단 스스로 음악적인 목표를 설정해놓고 그거를 이뤄냈다면 make it 했다고 할 수 있겠죠. 그게 어떤 분들에게는 부가 될 수도 있고요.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인터넷에서의 영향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께는 그냥 단지 음악을 작업하다가 괜찮은 멜로디가 나왔을 때 아, made it이란 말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저는 일단 대형 레코드 회사와 계약했다는 정의로 본다면 이미 20살 때 made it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제가 2001년에 계약을 하고 2004년에 첫 데뷔를 했는데요. 데뷔작이 저 피플크루의 베스트 앨범입니다. 기억만 눈물만이란 곡에 피처링을 했지만 앨범 어디에도 제 이름은 없습니다. 저는 단지 피플크루를 위해서 목소리를 들려줬고요. 네, 그래서 제 공식적으로 커피라는 이름으로 데뷔를 한 거는 옆에 드라마, MBC 드라마 변호사들이라는 드라마의 OST로 데뷔를 했습니다.
제 이름이 감격적으로 그렇게 3번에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그 성격이 급해서 드라마를 별로 안 좋아해요. 드라마를 보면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요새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를 너무 열심히 보고 있는데 그 신민아 씨가 저의 수요일을 금요일로 바꿔놓았지만 너무 기다리는 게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까지 본, 완결까지 본 드라마가 두 편밖에 없어요. 첫 번째 드라마가 모래시계고요. 두 번째 드라마가 바로 이 변호사들입니다. 도대체 제 노래가 언제 나올까? 그래서 심지어 밖에 있을 때도 집에 들어갈 시간이 안 돼서 비디오방에 들어가서 MBC를 틀어주세요 하고 본 적도 있을 정도로 정말 언제 내 노래가 나오나 기다리고만 있었는데요. 그리고 여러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2005년부터 많은 행사를 뛰었었는데요. 이 행사한다는 것 자체는 저한테는 정말 큰 기쁨이었어요. 제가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던 드렁큰 타이거라든가 티 같은 굉장한 뮤지션들과 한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 뿌부 파티는 유료 행사예요. 인터파크에서 티켓을 팔았고요. 저는 무보수로 노래했던 것 정도는 그냥 애교로 봐줄 수 있습니다. 신인이고 듣보잡이기 때문이죠. 근데 저는 지금도 그 연예부 기자분들님께 굉장히 서운한 게 있다면 조금만 리서치를 해주신다면 좋았을 텐데, 저는 솔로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신인 그룹 커피로 나와 있더라고요. 당장 그룹을 조직해야 되나 고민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2년, 약 게스트, 콘서트 게스트만 2년을 했는데요. 테이, 김범수, MC 더 맥스, KCM, 김형중, 플라워 당시 2004년, 5년 때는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던 분들 앞에서 그냥 게스트로 공연을 했습니다. 게스트로 공연할 때 매니저가 없어서, 매니저는 있었는데 차량이 없어서 뭐 카니발도 없고 스타크래프트 이런 거는 아예 꿈도 안 꿨고요. 카니발도 없어서 그냥 같이 KTX 타고 가서 노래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때 한 에피소드는 테이 씨의 수원 콘서트로 기억하는데 박상민 씨가 제 다음 게스트였었어요. 대기실에 보면 큐시트가 있거든요. 큐시트에 이제 테이 씨가 어떤 곡을 어떤 밴드와 어떤 구성으로 어떤 조명에 맞춰서 할지가 나오고 중간에 게스트들 이름이 나옵니다. 거기에 이제 커피랑 박상민 이렇게 있었는데 박상민 씨께 안녕하세요, 커피라고 합니다 라고 인사를 하니까 갑자기 껄껄껄 웃으시는 거예요. 왜 웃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아, 자기는 공연하기 전에 긴장하지 말라고 커피 한잔 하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사람이었냐고. 네. 그래도 뭐 저는 이런 공연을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2년 동안 게스트 무대로 올라서 제 앨범이 곧 나올 예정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는 말을 2년 동안 하고 결국 회사는 폐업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새로운 둥지를 찾아야 했고요. 다음 둥지가 토이 뮤직입니다. 지금 현재는 안테나 뮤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제 토이 뮤직으로 토이의 객원 보컬로 데뷔할 뻔했습니다. 이 6집 앨범에 김형중 씨가 부른 크리스마스 카드를 제가 연습해서 유열 씨 앞에서 오디션을 봤었는데요.
결과가 혹시 궁금하십니까? 안 됐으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겠죠. 안 된 이유는 유희열 씨한테 직접 전해 듣지 못했습니다. 저에게 상처를 주고 싶진 않으셨던 거죠. 후에 뒤에 따로 들었었는데, 아, 그 친구 목소리는 괜찮은데 너무 체대생이다, 이미지가. 토이에 맞지 않는다. 뭔가 힙합할 것 같고 랩할 것 같은 친구가 얇은 목소리로 노래하는 게 뭔가 토이와는 정서상 맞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결국 저는 세 군데 회사를 옮겨 다니다가 드디어 드디어 작년, 그러니까 햇수로 제가 음반 업계에 발을 들인 지 9년 차에 제 스스로 앨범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박수 한 번만 쳐주시면 예수가. 이 앨범을 내면서 주변에서 많은 얘기를 들었어요. 친구들이 야, 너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혼자 작사, 작곡, 편곡을 다 하고 직접 CD를 찍어서 갖고 다니면서 방송국에 PR을 하고 스타벅스 1, 2 등에 가서 미니 콘서트를 하고 싶다. 그 딜들을 다 어떻게 혼자 해냈냐. 너 참 대단하다라는 말 들었는데요. 정말 전 대단한 게 아닙니다. 실상을 알려드리면요. 26살에 군 미필의 남가수와 계약해줄 회사는 없습니다. 아무데도 없습니다. 당장 언제 군대에 끌려갈지 모르기 때문이죠. 저는 스스로 할 수 있어서 한 게 아니라 스스로 해야만 했습니다. 제가 앨범을 내기 위해서는 이제까지 들인 시간 그동안에 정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지켜봤겠습니까? 친구들이 군대를 가고 다녀오고 회사에 취직하고 하는 동안에 저는 내 앨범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하다가 회사 폐업, 여러 군데 돌아다니는 그런 시련의 시간이었습니다. 결국 제 앨범을 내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D를 들고 직접 방송국을 돌아다니고 커피 체인들과 같이 프로모션을 기획하고, 심지어 저는 언더그라운드 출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하는 헬로루키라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나름 공중파 교육방송이지만 <laughs> 공중파 스페이스 공감이라는 방송에도 출연을 해보고 또 네이버의 2주에 오늘의 라이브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합니다. 아까 그 make it의 정의를 부 명예로 한다면 정말 특히 부에 있어서는 제가 약 1,000만 원의 돈을 쏟아부었거든요. 그동안에 과외로 열심히 모은 돈을 한 번에 쏟아부었는데 지금 1년 반이 지난 시점 저한테 디지털 음원 수익으로 들어온 돈은 진짜 그냥 솔직하게 공개하겠습니다. 100만 원 조금 넘었습니다. 약 900만 원의 손해를 봤죠. 하지만 저는 9천만 원 이상을 얻어갔다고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과 작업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블루브랜드라는 국내 힙합 뮤지션들이 모인 음반에도 참여를 했고요. 최근 주석 씨가 release한 앨범에 피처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서 조금 제가 그냥 이해해야 될 건 있습니다. 블루브랜드의 버벌진트 씨와 사랑을 느낄 때라는 곡으로 작업을 했는데 제가 작편곡하고 제가 노래 부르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커피 피처링 버벌진트가 돼야 되는데요. 제 이름이 인지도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버벌진트 피처링 커피로 가고 앨범 커버에도 제 이름은 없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네. 이번 달 9월 3일에 제가 Digital Bohemian이라는 싱글 앨범을 release했는데요. 저는 왜 음악을 하냐고 사람들이 물어보면 스스로 행복해지고 싶어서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제 스스로의 만족감도 중요하고 남의 사랑을 응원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 안에서 그냥 기쁨을 찾는 거를 스스로 만족하고 있는데요. 벌써 공유하는 즐거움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Digital Bohemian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저희가 주장하는 거는 무예산, 무수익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그 말은 요즘 참 기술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랩탑 컴퓨터 한 대로 정말 스튜디오 quality의 녹음을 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디지털 음원이 나오는 것까지 홍보의 과정을 제쳐두면 음원이 나온 데까지는 맘먹고 돈을 안 들이면 안 들일 수 있습니다. 저희의 생각은 우리도 최대한 돈을 쓰지 말고 앨범을 만들고 사람들에게 무료로 나눠주자. 그래서 SpanishCoffee.com에 들어오시면 mp3 파일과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거 다 만들었습니다. 아이폰 벨소리가 있고요. 또 뮤직비디오도 뭐 혹시 저희 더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위해서 뮤직비디오도 넣어놨고요. 지금 오늘 CD도 여러분들 한 장씩 받으셨을 텐데 CD도 그냥 일부러 판매용 찍지 않았습니다. 선물용으로 비매용만 찍어서 여러분들께도 나눠드린 거고요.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제가 make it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와 산초라는 친구, 그러니까 저희 Spanish Coffee라는 이름은 제가 커피고 산초라는 친구가 스페인 교포입니다. 뭐 별로 특별한 뜻은 아니고요. 그냥 각자의 identity를 섞어서 Spanish Coffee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저희가 저 곡을 녹음할 때까지 정말 좋은 디지털 기술 덕분에 파일 공유는 드랍박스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파일을 공유하고 페이스북과 전화를 이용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뮤직비디오 녹음하기 전까지 한 번도 같이 맞춰본 적이 없습니다. 각자 따로따로 녹음했고 그 Pasión 같은 곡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맥북 프로에 내장된 마이크로 녹음을 했고요. Get Low 같은 곡은 아이폰의 earbud ear 마이크 set 아시죠? 그걸로 녹음했습니다. 근데 아무도 음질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 믿는 거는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스테레오냐 5.1 채널 돌비 서라운드가 아니라 128K, 320K가 아니라 그냥 그 음악을 매개로 사람들끼리 어떤 social interaction을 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처음 저희가 얻어간 건 저의 열정 덕분에 좋은 동료를 얻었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아이폰 앱을 내가 만들어줄게, 너희 홈페이지 내가 만들어줄게 하는 친구들을 얻고 페이스북 페이지 내가 운영해줄게 라는 친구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하게요. 또 저희가 그냥 20만 원짜리 핸디캠 하나 사갖고 필리핀으로 날아가서 길거리에서 그냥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요. 길거리에서 뮤직비디오를 찍는 동안 저희에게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들어 보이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엄지손가락의 의미가 아, 니네 진짜 멋있다 인지 아니면 니네 진짜 뻔뻔하다 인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저희는 음악이라는 소통, 그러니까 저희가 언어는 다르지만 음악이라는 언어로 함께 감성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또 제가 스패니쉬 커피가 이제까지 두 번의 정식 공연을 했는데요. 첫 번째 공연은 제가 원래 연을 맺고 있던 대전 이주 여성 긴급지원센터에서 주최하는, 그러니까 국내에 있는 이주 여성들의 워크샵에서 저희가 공연을 했었습니다. 저희는 덕분에 서투른 한국말로 오빠 오빠를 외치는 팬들을 만날 수 있었고요. 아마 국내 이주 여성들에게 설문조사로 한국 아티스트 중에 누가 제일 좋냐 하면 저희가 1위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가 음악을 제쳐둔다면 취미로 내세울 만한 게 서핑을 좋아하는데요. 잘하진 못해요. 좋아하는데 이번에 이제 제주 국제 서핑 대회를 해서 저희가 자비로 비행기를 타고 가서 우리 꼭 공연하겠다, 여기서 꼭 공연하고 싶다 해서 공연을 했습니다. 저희가 얻은 거는 뭘까요? 저희 지금 공연하는 모습인데요. 제 피부색이 많이 어둡습니다. 오해를 많이 받기도 합니다. 정말 한국인이 맞냐? 어디 동남아, 어디 남미 어딘가에서 온 게 아니냐? 근데 저 있었던 서퍼 커뮤니티에서는 저희의 인기가 빅뱅 부럽지 않습니다. 심지어 저에게, 이 피부색을 가진 저에게 우유빛깔 이정석을 외쳐줍니다. 네, 저는 그런 멋진 동료들을 얻었습니다. 네, 저희가 페이스북 페이지를 운영하고 다양한 트위터나 미투데이 다양한 소통 채널을 활용해서 직접 팬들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심지어 소리바다에 어떤 분이 아, 니네 음악 별로다라고 남긴 것도 아, 그 별로라는 의견도 감사합니다라고 직접 댓글을 달기도 했는데요. 정말 항상 일부러 제가 찾아보고 많이 댓글을 달고 있어요. 이 중에서 특이했던 거는 어떤 외국인 네티즌이 저희 Pasión 뮤직비디오에 캡션을 입혀주셨더라고요. 영어 자막을 입혀주셨고 거기에 이제 많은 한류에 관심 있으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거기에서 이제 질문이 얘네 정체가 뭐냐? 왜 Spanish냐? 스페인과 무슨 관련이 있냐? 생긴 것도 별로 한국 애들처럼 안 생겼는데 까매가지고 머리 빡빡 밀고 뭐냐 니네 정체가 해서 저희가 직접 저희의 국적은 어디일까요? 라면서 거기에 대한 대답을 영상으로 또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3개 국어로 팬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제가 스페인어를 모른다는 건데요. 제가 아는 스페인어는 hol라를 제외하면 señorita, Mamacita, Chica bonita. 제가 아는 스페인어는 Passion 노래 다 나왔는데요. 그것뿐이 안 돼서 정말 스페인어 공부를 시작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활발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social technology가 가능하게 한 거는 팬과의 소통뿐이 아닙니다. 저는 동료 뮤지션을 찾았습니다. 이분은 그루바라는 랩 하시는 분인데 저희가 올린 instrumental에 직접 노래를 녹음하셨더라고요. 노래를 녹음하셔서 네이트에 배포한 거를 저희가 발견하고 직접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에 공식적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너무 랩을 잘하셔서 직접 연락을 해서 다음번에 우리가 이런 프로젝트를 다시 하게 되면 꼭 피처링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아마 다음 작업에는 같이 함께 하지 않을까. 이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뭐 하고 있냐 물어보니까 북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휴가 나왔는데 재밌어서 그냥 녹음했다고. 지금 이런 게 가능한 시대입니다. 참 놀라운 시대죠. 그리고 이 다음 주 9월 17일에는 미투데이라는 공간에서 만난 친구들과 저희 미친이라고 하는데요. 미투데이 친구라고 그래서 미친 분들과 미친 대잔치를 합니다. 9월 17일 홍대 사운드홀릭에서 열리고요. 저도 인터넷으로 처음 만난 분들과 합주 연습을 해서 거기서 이렇게 공연을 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인터넷 소셜 기술들이 얼마나 이렇게 뮤지션들끼리도 이렇게 음악적으로 묶어주고 있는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좀 제가 처음에 청승 맞은 얘기도 많이 하고, 네, 스스로도 아, 정말 힘들었었구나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되게 자랑스러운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예산 앨범으로서는 정말 대단한 기록이라고 저는 스스로 만족하고 있는데요. 싸이월드 뮤직에서 추천 앨범에 2주간 올라와 있었습니다. 선정 기준은 뭔지 궁금하지만 오른쪽 앨범이 한 번 바뀔 동안 스패니쉬 커피는 저 자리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급상승 인기곡 9위, 10위에도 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인용구로 제 스피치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눈을 사로잡는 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새로 나온 친구가, 저는 아이폰 3GS 쓰는데 친구 아이폰 4를 갖고 있으면 빨리 저도 사고 싶고 이런 게 사람 마음인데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잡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음악은 15살 소년 이정석이라는 소년의 마음을 잡았고요. 저는 15살 때부터 나는 평생 음악을 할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학부 전공을 제가 신문방송학을 택했는데요. 신문방송학에 지대한 관심이 있어서 지원한 게 아니고요. 그때 당시 제 목표는 나는 어차피 계속 음악을 할 텐데 신문방송과에 가면 선배들이 기자고 <laughs> PD 하면 나는 뭔가 좋지 않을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제가 이렇게 계획 세워놓고 뭐 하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냥 소위 말해서 꽂히면 그냥 가는 타입이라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게 물론 항상 좋지 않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젊은 분들에게는 필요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음악, 제 마음을 사로잡힌 음악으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사랑을 전하고 행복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이 뒤에 애프터 파티도 꼭 참여하고 싶은데 지금 제 이 목소리를 아마 외국인 분들은 통역으로 듣고 계실 텐데 그 통역하는 친구가 제 룸메이트예요. 그 룸메이트의 사촌 누나가 지난주에 결혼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가서 축가를 부르고 왔고요. 오늘은 저희 연구실의 교수님께서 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십니다. 저는 이 스피치가 끝나고 바로 또 양평으로 그분들의 사랑을 응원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각자의 방식으로 행복해지는 법 찾는 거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 도구가 무엇인지 발견하신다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제 스스로 in music에서 make it 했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